아, 유튜브 하고.
울산 동구 정지간 한식부페 왔습니다.
유튜브 하고.
예, 1인 7,000원이고 7세 이하 아동은 3,000원이래요. 정지간 한식부페가 울산에 두 군데 있더라고요. 다른 곳은 1,000원 더 비쌌던 것 같습니다. 밥도 뭐 종류별로 있고 반찬도 20가지가 넘게 있더라고요. 국도 종류별로 좀 있고. 주차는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뭐 가성비도 가성비인데 맛있었습니다. 뷔페라 다시 갖다 먹을 수 있고, 영업시간이 오전 11시부터 오후 21시까지 였습니다.
예. 예. 어.